안녕하십니까. 제육십오 차 원내대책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종걸 원내대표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공무원연금, 공적연금 강화와 관련된 개혁 문제에 관해서 이야기 아니할 수 없습니다. 연금개혁 합의는 여야를 넘어선 사회적 대타협이라는 것 다 우리 모두 인식하고 있습니다. 실무기구의 합의는 정부가 했고 그 합의 내용을 확인하고 이행을 보증한 것도 여야의 대표들입니다. 새누리당과 청와대가 합의를 깨려면 사회적 대타협기구에 참여한 단체들에 대한 최소한 양해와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여야의 재합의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논의들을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떠한 대안이나 진정성이 있는 노력 없이 이미 합의한 사회적 대타협안을 야당에게 일방적으로 변경해달라고 하는 것은 무책임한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이 일 합의안은 새누리당과 청와대에 의해서 부분 파기가 됐고 됐습니다. 정부 여당은 지난 주말 당정청 합의에도 불구하고 이렇다 할 해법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이 청와대 가이드라인에 굴복한 사실 이외에는 그 어떤 진정성도 확인할 수 없습니다. 새누리당과 청와대의 합의도 청와대 입장을 재확인한 것에 불과합니다. 새누리당은 청와대의 결정에 꼼짝없이 순응한 것이 됐습니다. 논의가 진전되기 위해서는 새누리당의 전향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음을 다 드러냈습니다. 어떻게든지 합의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적극 노력하겠다는 진정성도 보였습니다. 어제 수석 부대표 간의 합의도 성사시켰습니다. 오월 이십일 내일 우리 강기정 정책위 의장이 새누리당과 본격적인 합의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그 권한도 모두 드렸습니다. 우리의 이런 진정성 있는 태도에 대해서 새누리당이 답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찌 된 일입니까? 조윤선 정무수석이 사의를 표했다 하지만 사실상 경질입니다. 이것은 사회적 합의에 대한 어찌 보면 도발입니다. 청와대가 국회의, 국회를 협박하고 사회적 대타협을 깨버리려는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상황이 잘못 꼬이니까 자신의 환부를 도려내는 듯한 태도, 청와대의 장점이고 어, 분명한 입장이라는 점, 어, 늘 그래왔던 점에 대해서 저희들은 어, 사실 부럽기도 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아, 이 환부를 도려내서 돌파해보려고 하는 의도가 있다면 제대로 해야 됩니다. 방향이 잘못됐습니다. 인사혁신을 하려고 하면 다르게 해야 되는데 현금 주무부처의 장관의 자격도 없는 문형표 장관을 그대로 놔두고 어, 새누리당에서 마치 책임이 없다고 어, 말씀하고 있는 정부 수석을 자른 것은 국회를 어찌 보면 협박하는 것이라고 보입니다. 저로서는 교착 국면을 타개하고 협상해서 국민에게 실익을 드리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런데도 그 의지를 찬물을 끼얹어 버렸습니다. 적극적인 연금개혁 의지에 대한 너무 가혹한 답변입니다. 연금개혁의 의지를 아예 꺾어버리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청와대에게 묻고 싶습니다. 어제 국회 농림해상해양수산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어, 대표 간에 협의를 했습니다. 어, 시행령을 전격 통과시켜서 발효시킨 정부 청와대에게 대해서 어, 특조위 등 여러 내용의 변경을 필요로 하는 것들을 논의하고 어, 유승민 대표에게 그에 대한 개선을 하기 위한 전제 절차로서 농림해양수산위원회를 별도 하자는 협의였습니다. 그런데 정부를 대표한 유기준 장관의 답변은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오늘 신정우 의원님, 박민수 의원님께서 잘 말씀하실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자세한 말은 약하겠습니다. 정부가 만든 시행령은 진실규명이 목적이 아닙니다. 진실은폐를 위한 시행령처럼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분명해졌습니다. 개선을 요구합니다. 지난해 말 국회를 통과한 특별법 제칠 조는 위원회 활동 시한을 위원회 구성을 마친 날로부터 일 년으로 하고 육 개월을 더 연장할 수 있도록 한 점도 분명히 기억되어야 합니다. 저는 국민적 합의인 세월호 특별법을 무력화시키는 어떠한 형태의 시행령에도 동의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삼백사 명의 소중한 목숨을 바닷속에 수장시켜 놓고 정말 진실마저 침몰시킬 수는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강기정 정책위 의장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대통령이 직접 주재한 국가재정전략회의에서 전방위적 재정개혁을 추진하겠다 했었는데, 이는 이미 삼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공약 가계부를 쓰면서 백삼십오조 원을, 어, 재정개혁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제시한 대책을 반복해서 내놓은 것일 뿐입니다. 당시 박근혜 정부는 백삼십오조 원 중에 육십이 퍼센트인 팔십사조 원을 세출 절감, 즉 재정 지출 개혁을 통해서 조달하겠다고 약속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을 보면 실제 지난 오 년 동안 이십일조를 감축하겠다던 에스오씨 산업, 농림 분야 예산은 이천십오 년 현재 사 점 구조 원이 증가해서 재정지출 개혁의 성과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말뿐인 재정지출 개혁을 앞세운 박근혜 정부의 재정운용 계획의 결과는 참담할 뿐입니다. 이천십이 년 이 점 팔조 원의 세수 결손을 시작으로 해서 이천십삼 년도에 팔 점 오조 원, 이천십사 년도에 십 점 구조 원이라는 사상 최대의 세수 결손이 매년 발생되고 있고, 올해에도 약 육 내지 칠조 원의 세수 결손이 전망되는 등 한마디로 텅 빈 곳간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재원대책 없는 복지공약이라든가 생애 맞춤형 복지공약은 이미 파기되거나 그 책임이 부담이 지자체와 교육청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장 박근혜 정부에게 필요한 국가재정 전략은 첫째로는 삼에서 오 세 어린이집 누리과정의 재정대책을 세우는 것입니다. 정부 재정계획에 당연히 넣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시도교육청의 의무지출 경비로 지정하라고 압박하고 있는, 있는 상황인데요. 이천십육 년도 누리과정 재정확보 방안이 당연히 이 재정전략회의에 에, 강구돼야 되어지고, 강구되어져야 되고, 두 번째로 서민의 필수 생활비를 절감시켜주는 복지, 교육 예산을 축소해서는 안 될 거며, 셋째, 국가경제의 미래 먹거리를 위한 알앤디의 대폭 축소에 대해서도 문제를 새롭게 제기하고자 합니다. 결국 이러한 재정대책의 첫 출발은 법인세 정상화입니다. 안정적인 세, 어, 세입 확충으로 매년 부족한 세수 부족분을 메꾸는 첫 출발이 부자 증세를 통한 법인세 정상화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유승민 대표께 법인세 정상화에 대한 소신이 당론화되고 그를 통해서 매년 반복되는 세수 부족 상황이 개선되기를 다시 한번 촉구하는 바입니다. 어제 오일팔 기념식은 전남도청과 망월 민주묘역 두 군데에서 치러졌고 칠 년째 임을 위한 행진곡 제창이 정부로부터 거부되는 참으로 답답하고 참담한 자리였습니다. 숙연해야 할 국가기념일이 둘로 나누어 치러지고 광주의 정신이라 할 수 있는 임을 위한 행진곡이 대통령의 묵인 지시하에 박승춘 차장의, 차장으로부터 북한 추종 세력이 부르는 노래로 매도되고 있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권은 언제까지 광주 정신이 담긴 이 노래를 정치적으로 악용할지 묻고 싶습니다. 또한 대통령도 없고 총리도 없는 국가기념일 행사에 묘지관리소장이 오일팔 민주화운동 경과보고를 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정부가 광주를, 민주화운동을 어디까지 폄하하려고 하는지, 민주화운동에 대한 천박한 인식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잊지 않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어서 이석현 국회 부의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기초연금의 사각지대 해소와 또 차상위 계층을 두텁게 보호하는 일은 어, 사회안전망 구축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새누리당이 이것도 반대하고 국민연금 소득대체율 오십 퍼센트도 반대하고 공적연금에 대해서 일체 공적연금 강화를 논의하지 않겠다는 그런 입장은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어, 지난번에 사회적 대타협을 여야가 함께 했는데, 어, 이것을 깬 장본인들은 따로 있는데 뜬금없이, 뜬금없이 조윤선 정무수석의 사표를 받았습니다. 조 수석은 평소에 여야 간에 소통을 하려고 상당히 노력을 한 역할을 많이 한 그런 정무수석입니다. 안타깝게 생각하고, 어, 근본적인 문제를 풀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국무총리 그 인선이 한 달 넘게 늦어지고 있습니다. 새 총리는 화합형 총리가 바람직합니다. 역사의 시계를 거스를 사람이나 내년 총선에 출마할 사람을 추전문 인사하는 일은 없으리라고 믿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여권에 마땅한 인물이 없으면 진영을 뛰어넘어 야권과 시민사회에서 찾아보는 발상의 전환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깨끗하고 유능한 사람이 제 머릿속에 여러 명 떠오릅니다. 예컨대 예를 들자면 정계를 은퇴하신 손학규 전 대표를 야권의 동의하에 삼고 철회하여 책임 총리의 실권을 준다면 이 나라의 통합과 안정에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새 총리는 여야와 지역의 벽을 뛰어넘어 소통할 수 있는 화합형 인물을 인선하여 대독 총리가 아닌 책임 총리로 운영돼야 합니다. 우리 당은 모두가 하나입니다. 우리 당의 갈등이 잘 해결되어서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지듯 당이 더 단단해지기를 기대합니다. 당내 혁신기구 구성은 먼저 친노와 비노 등 각 진영의 충분한 협의를 통해서 구성에 관한 공감대가 먼저 형성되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혁신위원을 계파 안배로 구성한다면 그것은 부적절한 일입니다. 계파를 타파하는 것이 혁신의 목표가 되어야 하는데 계파를 배려해서 혁신한다는 것은 자가당착이기 때문입니다. 또 위원장을 외부에서 영입하자는 주장이 있다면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 당의 사정을 모르고 애정도 없는 외부 인사에게 당을 내맡기는 것은 무면허 의사에게 내 몸을 맡기는 것처럼 무모한 일입니다. 국민은 당에게, 국민은 남에게 용역을 주어 사는 거칠의 혁신보다는 우리 스스로의 결단에 의한 비장한 혁신에 감동을 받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이춘석 원내수석부대표께서 어제 여야 간 협상에 대해서 보고를 하시겠습니다.
원내 대표님께서도 이미 말씀드렸지만 연금개혁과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십오 일 당정청 회동에서 새누리당은 오십 퍼센트 명기가 불가하다는 입장을 고수했지만 적어도 여야 협상에서 독자적인 협상권을 확보하는 타협점을 찾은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오, 어제 조윤선 정무수석의 사퇴로 모든 일이 원점이 됐습니다. 조윤선 정무수석은 공무원 연금개혁이 애초 추구했던 대통령의 기대에 미치지 못해 사퇴한다고 밝혔고 대통령은 이를 즉각 수용했습니다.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와 유승민 원내대표 역시 조윤선 정무수석의 사퇴를 전혀 몰랐던 것으로 보입니다. 당정청 회동 사흘 만에 새누리당은 청와대로부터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당정청 회동 사흘 만에 여당 대표의 협상권을 거저드리고 국민의 미래를 걱정하는 사회적 대타협의 목소리를 논의의 변질이라는 단어로 변질시켜버렸습니다. 다시 협상의 가이드라인이 제시된 것입니다. 청와대는 여야 협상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건건이 제시하며 국회를 허수아비로 만들려는 일을 중단해야 합니다. 공무원 연금 개혁은 우리나라의 공적연금에 대한 기반을 새롭게 재편하고 나아가 복지정책의 틀을 짜는 일입니다. 청와대는 이를 단순히 치적을 위한 장식품이나 부자 감세로 텅 빈 곳간을 채워넣기 위한 꼼수로 이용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어제 오후에 새누리당 조해진 수석과 만났습니다. 소득대체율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 새정치연합은 확정치로, 새누리당은 목표치로 이해하고 있는 입장차를 확인했습니다. 이에 공무원 연금개혁특위 양당 간사를 중심으로 실무기구를 포함해 오십 퍼센트 합의에 대한 해석을 명확하게 하자는 데 합의했고 이를 양당 원내대표에게 추인을 받았습니다. 여당은 이제야말로 청와대의 가이드라인이 중요한지 여야 합의 정신과 사회적 대타협 정신이 중요한지를 분명하게 밝혀야 합니다. 새누리당에 요청합니다. 당정청 회동을 통해 새누리당 당대표와 원내대표가 협상권을 다시 찾았다는 것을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명명백백하게 증명해 보여야 여야 협상에 진전이 있을, 있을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밝혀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어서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박민수 간사님께서 어제 협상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농해수위 박민수 간사입니다. 예, 어제 어, 해수부 현안 보고가 있었습니다. 결론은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은 반드시 고쳐져야 합니다. 이 국회법에 따라서 모법에 벗어난 시행령에 대해서 해수부의 위법사항을 통보하도록 의결을 해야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당의 반대로 무산이 됐습니다. 이 위법 상태가 계속 일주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 두 가지 정도만 살펴보면 특조위 사무처 조직과 운영에 대해서는 특별법에 분명히 위원회 규칙에 위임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해수부의 대통령령 시행령은 시행령의 그 내용을 대부분 담고 있습니다. 명백하게 위법입니다. 그리고 현재 특별법 시행령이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해수부에서 늦게 발의하는 바람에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 활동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제 유기준 장관은 분명히 세월호 특별법의 발효 시기인 일월 일일부터 위원회의 활동 시한이라고 존속기간을 최대한 축소시키려는 그 의도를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정부의 태도를 보면 특조위를 최대한 지연시키거나 또는 최대한 독립성을 어, 확보하지 못하게 하거나, 그리고 나아가서는 정부가 세월호 진상규명에 대해서 뭔가 숨기려고 하는 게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저희가 드러날 정도로 대단히 답답한 하루였습니다. 어제 초저녁까지 열심히 문제점을 부각시키고 어, 서로 상호 토론하고 공박했으나 결국은 여야 합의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특조위 활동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지고 세월호 참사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나아가서 특조위의 독립성이 보장될 수 있도록 즉각 개정돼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농해수위 관련 현안입니다. 농림부 관련 현안입니다. 현재 쌀값 하락으로 농민들의 걱정이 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정부는 지난 오월 팔일 날 에이티를 통해서 밥쌀용 쌀 만 톤을 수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쌀 관세화 이후에 처음 발표된 이번 밥쌀용 쌀 수입 결정은 정부의 약속을 스스로 파기했고 쌀 농가들의 어려움은 무시한 채 수입을 강행하겠다는 뻔뻔한 태도입니다. 이동필 장관과 차관은 수차례에 걸쳐서 농해수위 전체 회의에서 쌀 관세화로 인해서 수입에 쌀 관세화로 인해서, 어, 수입하는 데 있어서 밥쌀용 쌀의 의무 수입은 효력이 없어졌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울러 밥쌀용 쌀 수입은 최대한 자제하고 억제하겠다라고 분명히 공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지방선거 직전에 농림부와 새누리당은 칠만 칠천 톤을 추가 격리해서 쌀값을 안정화시키겠다라고 분명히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 마당에 다시 또 밥쌀용 쌀을 계속 이어서 수입하겠다는 것은 정부와 농림부가 새누리당과 국회와 농민들을 우롱하는 것이고, 쌀 관세화 선언으로 힘들게 얻은 밥쌀용 쌀 수입 중단의 권리를 스스로 포기하는 것입니다. 정부의 이번 쌀, 밥쌀용 쌀 수입으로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쌀 가격은 더욱더 하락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정부는 밥쌀용 쌀 수입을 즉각 중단하고 중장기적인 쌀 수급 대책을 수립해야 합니다. 만약 정부가 국회를 계속적으로 이렇게 무시하면서 일방적으로 전행한다면 이동필 농식품부 장관 그리고 유기준 해수부 장관의 국회에 대한 대부분의 일정을 아주 강력하게 우리 새누, 새정치민주연합 농림위원들은 강력하게 특단의 대책을 앞으로 강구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농해수위 신정훈 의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세월호 특조위가 독립적으로 운영되어야 한다는 것은 단지 원칙이, 원칙에서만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이것은 여야가 합의한 특별법에 명백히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속적으로 새정치민주연합의 주장일 뿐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런 특별법의 조항을 여타 세월호 특별법과 똑같은 특조위 운영을 규정한 반민족 규명법, 과거사 정리법, 의문사 규명법의 조문과 비교해 본 결과 특조위의 사무처 규정을 별도로 위원회 규정, 규칙으로 정하게 한, 어, 법의, 그 법을 보면 과거사 정리법이 있습니다. 과거사 정리법 같은 경우도 특조위의 사무처 운영과 조직에 관한 사항은 위원회의 규칙으로 정하게 되어 있는데, 이에 따라서 시행령에는 전혀, 어, 구체적인 조항을 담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위원회가 독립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이 보장을 하고 있는데, 유독 세월호 특별법은 사무소, 사무처의 조직과 운영에 관한 사항을 위원회 규칙으로 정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행령에 사무처의 운영과 조직에 관한 모든 세세한 조항까지를 강제하고 있습니다. 여타 법령에서도, 어, 사무처의 그 조직, 특히, 어, 기획조정실 그리고 조사 일과장을 공무원으로, 현직 공무원으로 정하는 그런 강제 조항은 어느 법에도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유기준 장관은, 어, 세월호 특별법의 운영 시한에 대한 또 다른 그 논, 논란을 좀 제기하고 있습니다. 어, 위원회 활동 기한을 시행령이 제정돼서 실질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을 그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특별법이 공포된 일월 일일을 기점으로 해서 활동 시한을 저, 이 주장함으로써 벌써 시행령의 이 특, 특조위의 활동이 육 개월 이상 지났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타 법률에서 정하고 있는 특조위 활동 기한의 기준과도 전혀 다른 억지 주장일 따름입니다. 다시 한번, 어, 유기준 장관의 진상규명에 대한 특조위 활동을 적극적으로 보장할 것을 요구합니다.
예, 다음은 최민희 부대표님께서 발언이 있으시겠습니다.
예, 세월호 가족들을 폭도로 매도한 거짓 조작 사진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김 부장의 뉴스통을 채널A 스스로 폐지했습니다. 일단 폐지한 것에 대해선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채널A의 뉴스통 거짓 사진 조작이 이게 하루에 이게 이번 일회성 사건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채널A의 보다 깊은 성찰을 촉구합니다. 사실 그동안의 일부 종편과 일부 언론의 이념 편향, 극단적인 정파적 보도는 우리 민주주의와 정치를 위협하는 큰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뉴스통 폐지 과정에서 채널A 내부에 젊은 기자들이 뉴스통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다는 점은 저희가 대단히 높게 평가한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런데 이 채널A가요, 오월 십칠일 날 저희 민주당 여성 의원들이 고 김대중 대통령 묘역을 참배한 것과 관련하여 이희호 여사님과 저희 사이를 벌어뜨리려는 이상한 보도를 해서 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단독 보도로 나갔는데 이희호 여사께서 정치인과는 식사 안 하겠다 격노 이런 제목으로 나갔는데 이 보도는 명백한 오보이며 왜곡 보도입니다. 그래서 이 보도에 대해서 저희 당 여성 의원들은 방심위 제소, 언론중재위 중재 신청을 포함해서 필요한 모든 조치를 다할 것이다 라는 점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밝혀드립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저희가 문제 제기했던 미디어센터 이사장 이석우 씨가 도대체 왜 이사장이 됐는지 저희가 이석우 씨 트윗을 전부 분석해보니까 드러났습니다. 이석우 씨 트윗 어디에도 시청자 권익과 관련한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분의 트윗은 크게 세 가지였는데요. 어, 하나는 친박근혜 대통령 트윗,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칭송 트윗, 야당 대표 폄하 트윗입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은 백설공주에 비유하고 문재인, 안철수 우리 두 대표는 난장이에 비교하는 모욕적인 트윗. 두 번째는 어, 자기, 그러니까 이석우 본인에 대해서 어, 조금이라도 이익을 주려다가 안 주거나 문제가 되는 것이 있으면 무조건 좌편향으로 몹니다. 그래서 좌편향 에스비에스 실상이 완연하게 드러났다거나 와이티엔은 좌편향 시청자가 많은 것 같다거나 이 특히 와이티엔에는 좌편향 시청자가 많은 것 같다는 이 부분은 이분이 왜 시청자 미디어 재단 이사장이 되지 말아야 하는지 극명하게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군사이버 댓글은, 어, 댓글 문제, 이게 선거 개입이라는 것은 법원이 확인해 준 사실인데요. 이것을 국가를 부정하는 무서운 종북행위로 몰아붙이는 트윗이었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이 트윗을 분석하면서 왜 이석우 씨가 미디어 재단 이사장에서 즉각 사퇴해야 되는지가 증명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즉각 물러나십시오. 이상입니다.
사고 현장을 둘러보니까 참 그 참혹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안전사고는 물론 이러한 우발사고를 막기 위해서 국방부가 확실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사고 이후에 각종 사고 예방 대책들이 각계에서 두서없이 쏟아지고 있는데 대단히 우려스럽습니다. 심지어 예비군 훈련을 당분간 중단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군도 여론에 휘달려서 실효성이 떨어지거나 급조된 대책을 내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예비군 교육훈련 제도의 개선을 논의하기 위한 어, 공론의 장이 필요하다는 판단하에 어, 저희 방에서 이십이일 날 어, 금요일입니다. 긴급 토론을 열어서 민간 전문가들과 군의 의견을 한자리에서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현행 예비군 제도의 문제점을 치밀하게 분석하는 것은 물론 어, 미국의 예비군 제도와 일본의 예비 자위관 제도 등 해외 사례를 참고해서 우리 예비군 제도에 개선할 부분은 없는지 살펴볼 예정입니다. 여기 계신 언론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을 드립니다. 어, 한 가지만 덧붙이자면 지금 국회 밖에서는 팔 일째 소복을 입고 농성 중인 월남 참전자 미망인의 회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월남전 참전자에게 지급하지 않은 전투근무수당을 지금이라도 돌려달라며 눈물을 쏟고 있습니다. 현재 국회에는 이와 관련해 월남전 참전 군인의 전투 근무급여 지급에 대한 급여금의 지급에 대한 특별법안이 발의돼 논의 중에 있습니다. 이 법안이 조속히 통과돼서 과거 정부가 외면한 월남전 참전자들의 노고를 지금이라도 위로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국방부는 이를 반대하고 있는데요. 과거 정부에서 남긴 문제를 현 정부에서 매듭짓는다면 그것 또한 의미 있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전향적인 자세를 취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이상.